기도 후원 선교사이신 몽골 박인욱 이현주 선교사님의 선교 편지입니다. 선교사님 소식입니다. 몽골은 이월부터 코로나 환자가 급격히 늘어나면서 락다운 상태입니다. 몽골에 들어와 예배에 집중하는 훈련을 하기 시작하였습니다. 온라인으로 드리는 예배로 인해 사람들의 마음이 느슨해졌고 잘 모이지도 않지만 이럴 때일수록 하나님께 집중하고 온전히 하나님과 동행하는 훈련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큐티를 생활화하기 위해 본인이 한 큐티를 페이스북 교회 공동체 그룹에 올리기로 하였습니다. 기도 제목입니다. 성도들의 식어진 마음에 하나님을 예배하는 열망이 일어나기를, 교회를 떠난 영혼들이 다시 돌아오기를, 큐티와 성경 필사가 잘 진행되어 식어졌던 마음이 다시 굳건해지기를, 코로나 대확산 속에 성도들과 우리의 안전과 생명을 지켜주시기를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비랑 선교사이신 베트남 배수연 선교사님의 선교 편지입니다. 선교사님 소식입니다. 첫 시작으로 음악학원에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사는 곳에서 약 두 시간 삼십 분 떨어진 짜빈 대학교에서 먼저 수업하고 계시던 선생님을 도와 칠 주 동안 매주 금요일마다 세 시간씩 한국어 수업을 하게 됩니다. 주일에는 한인교회에서 열한 시 예배 반주를 섬기게 되었고 오후에는 온누리교회 청년 예배에 참석하고 있습니다. 기도 제목입니다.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고 새로운 일을 하게 될 때 무거운 마음은 하나님께 맡기고 자유함을 누릴 수 있기를, 시작된 학원 일과 시작될 한국어 수업을 준비하고 진행할 때 마음이 앞서기보다는 기도로 준비할 수 있기를, 혼자 시간을 보낼 때 알지 못했던 나의 모습을 발견하고 성장하는 시간이 되기를, 영육이 강건하며 기쁨으로 주어진 시간을 보낼 수 있기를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